여기 태양처럼 밝고 뜨거운 에너지를 가진 사람 하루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병자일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병은 활활 타오르는 태양, 자는 깊고 고요한 한밤중의 호수와 바다를 의미합니다. 하루는 처음 만나는 사람들에게 늘 환한 미소와 넘치는 에너지로 다가갑니다. 마치 태양처럼 주변을 밝히는 존재 같습니다. 리더십도 있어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하루를 따르고 분위기를 주도하는 일도 많습니다. 열정적으로 무엇인가에 몰두하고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편이라 시원시원하다는 이야기도 듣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걱정 하나 없이 늘 긍정적이고 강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해가 지고 혼자 남는 시간이 되면 하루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고요한 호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낮 동안 밝음은 간데없이 생각이 많아지고 때로는 이유 모를 불안감이나 외로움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겉으로 보여준 활기찬 모습과는 달리 내면에는 아주 예민하고 섬세해서 다른 사람의 말 한마디에도 쉽게 마음이 흔들리곤 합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 표면에 돌멩이가 던져지면 파문이 오래 가듯 말이죠. 이것이 바로 병자일주의 겉과 속이 다른 모습, 뜨거운 태양 아래 차가운 물이 흐르는 수화상쟁의 모습입니다. 하루는 마음속의 반듯함에 대한 강한 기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자수 속에 숨어있는 정관이라는 별 때문인데요. 그래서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맡은 일에 책임감이 강하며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정의로운 면도 있습니다. 비록 때로는 불같은 성격처럼 감정 기복도 있긴 해도 결국엔 올바른 길을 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하루는 누구보다 반짝이는 아이디어의 열정을 보여줍니다. 마치 여기가 막 잉태된 사람처럼 이것을 태의 에너지라고 합니다. 무한한 가능성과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만큼 불안정해서 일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에 부딪히면 금방 지치거나 불안해하며 누군가의 지지나 격려를 간절하게 원하게 됩니다. 겉보기에 리더십과는 달리 의외로 의존적인 면모를 보이기도 하는 겁니다. 하루의 연애나 결혼 생활도 이런 이중적인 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배우자는 하루에게 안정감을 주는 존재이면서도 때로는 하루의 뜨거운 열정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차갑게 식혀버리는 존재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루는 배우자에게 헌신하고 책임감을 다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자유로운 열정이 통제받는 느낌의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뜨거움과 차가움 사이의 균형감을 찾아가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병자일주의 하루의 삶은 밝고 뜨거운 태양의 에너지와 깊고 차가운 물의 지혜가 끊임없이 교차하는 이야기입니다. 겉모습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내면의 고독함과 때로는 불안정까지 끌어안고 자신만의 빛과 어둠을 조화롭게 다스려 나갈 때 하루는 그 누구보다도 특별하고 깊이 있는 사람으로 빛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어두운 밤바다를 밝히는 등대처럼 자신의 빛으로 세상을 비추면서 깊은 내면의 지혜로 길을 찾아가는 사람, 그것이 바로 병자일주의 진짜 모습일 수 있습니다. 병자일주는 천간에 병이 있는 것이고, 또 그 병은 뜨거운 태양 아래서 차가운 밤의 물에 놓인 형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겉으로는 매우 밝고 화려하지만 내면에는 깊은 생각과 지혜, 그리고 때로는 차가움과 불안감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이중적인 모습을 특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자일주의 상징과 이미지는 한밤중의 태양, 어두운 밤바다 위에 비추는 태양, 혹은 등대와 같은 이미지입니다. 밝음과 어둠이 공존하여서 겉으로는 화려하고 강해 보이지만 내면은 불안정하고 예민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물 위의 태양으로 물 위에 반사되는 태양처럼 아름답고 매력적이지만 그 뿌리가 약하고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겉모습과 실제 내면의 힘이 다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태의 에너지로 병화에게는 자수는 12운성의 태에 해당합니다. 이는 막 잉태된 상태처럼 순수하고 창의적인 잠재력이 있지만 동시에 매우 불안정하고 보호가 필요한 상태임을 의미합니다. 변화에 민감하고 걱정이 많을 수 있으며 의존적인 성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병자일주의 특성으로는 밝고 정열적이면서 지혜롭고 총명합니다. 겉과 속의 차이, 이중성을 가지고 있고 책임감과 명예를 중요시하면서 다혈질적이면서 변덕을 갖고 있습니다. 예민하고 섬세하여서 사교성이 좋아 대인관계는 원만하지만 예민함과 내면의 불안정함으로 인해 깊은 관계를 맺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 잘 맞춰주는 듯 보여도 냉정하여서 계산하거나 거리를 둘 수 있습니다. 일지 자수는 배우자 자리를 의미합니다. 자수는 병화에게 관성, 즉 지장간의 계수는 정관에 해당합니다.
여성은 현명하고 능력 있는 배우자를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우자가 사회적으로 명망이 있거나 반듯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지가 관성이고 수극화하는 관계이므로 배우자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거나 간섭받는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건강이 약화되거나 관계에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남성은 자식에 대한 애착이 강하고 책임감이 있습니다. 배우자 자리에 자가 자신을 극하는 관계이므로 배우자의 관계에서 갈등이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자신을 통제하려 하거나 잔소리가 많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태의 지에 놓여서 배우자와의 관계가 불안정하거나 서로에게 의존적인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직업과 재물로서는 안정적인 조직이나 회사 생활에 잘 맞습니다. 언론, 방송 분야에도 잘 맞고요. 재물에 대한 감각은 있으나 태의 영향으로 수극화의 기운이 재물의 안정성을 떨어뜨려 나갈 수 있습니다. 큰 재물을 모으기보다는 안정적인 수입을 추구하는 것이 좋으며 투기나 사업 확정은 신중하도록 해야 합니다. 건강으로 수극화의 영향으로 심장, 혈관, 시력 등 화의 기운과 관련된 신장, 방광, 생식기 등 수의 기운에 관련된 질환에 주의해야 합니다. 신경이 예민하여서 스트레스성 질환이나 우울증 등 정신건강관리에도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병자일주는 밝음과 어둠 그리고 뜨거움과 차가움, 외향성과 내향성이 공존하는 복합적인 매력을 지닌 일주입니다. 총명함과 정열을 바탕으로 사회적으로 성공할 잠재력이 크지만 내면의 불안정성과 갈등을 잘 관리하고 주변과의 관계를 조화롭게 이끌어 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